할렐루야. 자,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오늘은 유난히 아름다우십니다. 우리 콘서트가 늘 기대가 되고 또 이렇게 그리운 사람, 사랑하는 사람들을 여기 오면 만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 너무 설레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사역자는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첫째는 늙어서도 할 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현역이 좋은 거예요. 저희도 은퇴할 나이거든요. 저희 친구들도 막 이제 은퇴하고 그러는데, 저는 그래서 은퇴 준비를 30년 전부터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신학교를 이렇게 쫙 했잖아요. 우리 신학교를 하다 보니까 이제 교단이 만들어지고, 제가 총회장도 하고 노회장도 하고, 그래서 죽고 싶어도 이게 걸려가지고 못 죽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우리는 삼모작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삼모작을 미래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사역자는 나눔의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AI한테 내가 우리 유한남 목사님은 어떤 분인가 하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아주 한 가지를 딱 얘기했어요. 그게 뭐냐면 유한남 목사의 콘서트는 단순 공연이 아니라 교회 후원, 미자립 교회 돕기, 찬양 선교 활동 등 공동체 섬김을 목적으로 한 경우가 많다. AI가 이렇게 칭찬을 했어요. 우리 부목사한테 AI 내가 이거 가르쳐 줬거든. 그랬더니 자기 걸 쳐보니까 얼마나 좋은 얘기가 나와가지고 울었대. 그래서 AI한테 감동이 많이 돼요. 그래서 나눔이 이렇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목적이 나눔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일을 위해서 콘서트를 하게 되는 것을 축하를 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우리 사역자들은 건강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나쁜 목사도 쓰지만은 병든 목사는 못 써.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 들어서는 두 가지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첫째는 혈관 관리. 그리고 두 번째가 뼈 관절 관리를 잘 하세요. 그래서 누우면 죽는 거예요. 그리고 누우면 양로원 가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꼿꼿하게 서서 걸어 다니셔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은 질병 없이 살다가 질병 없이 천국 가도록 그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게 건강의 비결이 뭔가 그랬더니 그것이 찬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다윗이 왜 그렇게 이쁘고 좋았을까? 그 이유가 하나 딱 있어요. 그래서 역대상에 보면 다윗을 하나님이 한 가지로 칭찬을 했는데 결론을 딱 내렸어요. 그게 뭐냐? 노래 잘하는 자. 뭐 하는 자? 다윗을 하나님이 정의를 했다니까요. 노래 잘하는 놈. 그래서 제가 예루살렘에 성지순례 갔는데 다윗의 분묘가 있어요. 가묘가. 근데 그 앞에는 다윗 왕이니까 무슨 장군이니까 뭐 칼 차고 있는 게 아니고 하프를 다.
할렐루야.
그 뭐냐면 다윗은 찬양하는 사람이에요. 그 다윗이 굉장히 장수했거든요. 장수하고 죽을 때도 자연사를 이렇게 잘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노래를 잘해서 그런 거예요. 노래를. 네. 그래서 우리 유한나 목사님은 제가 그 코로나 끝나고 또 개척교회 한다고 그래서 내 가슴이 철렁하더라고. 은퇴할 나이에 또 개척교회 하는구나. 그래서 근데 개척교회 하면서부터 얼마나 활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이것도 또 여러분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지속이에요. 지속. 자, 한번 옆 사람에게 능력은 지속이다. 계속하는 게 능력이에요. 25년 동안 계속한 게 이게 능력이라고. 그래서 우리 능력 있는 유한나 목사님 앞으로 더 능력 있게 120세까지 <laughs> 계속 찬양 콘서트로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박수로 한번 축하하고. 감사합니다.